신나는 노래 들으면서 신나게 떨어질 예정입니다.
응, 아니야. 응, 아니야. 내가 스텔라이브에서 제일 잘해. 미안하지만.
솔직히
아! 아! 이 거지 같은 도깨! 간다.
하는 거구나.
자, 이 게임은 정타비를 위한 게임이거든요. 그냥 어차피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 게임 아닙니까? 이걸 왜 못해? Shit the 뛰어 뛰어. 캬, 여기까지 올라왔어. 아, 나 좀 빠른데? 나 좀 잘하는 것 같은데?
나도 여기서는 잘한다고 여자 하시나요?
이거 타더라. 이거 타고 가면 되던데? 가자, 꼬맹아, 가자.
무한열차 는 따위 예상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잠깐만!
타비야, 참
우와! 뭔데? 야!
내려.
아니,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 뭐야? 아니야, 갑자기 지 혼자 뛰었어! 아니, 어이없네? 다시 올라가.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깰 겁니다. 자, 가자.
타비야, 파이프 청소하니 왜 기어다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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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좀 녹슬어서 몸으로 닦는 중이에요. 걱정 마세요. 죄송하지만 저 좀 친다니까요.
왔는데 걸어다니네.
여기서?
상여자답게 뛰자.
근데 처음은 다 천천히 갑니다.
잠시만, 너무 놀랬어. 오케이.
슬슬 떨어질 때 되지 않았나요?
잠깐만, 잠깐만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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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있냐? 그거 내려가는 길이라고.
제발, 제발 잡아.
무한열차 출발합니다.
제발 저기라도, 제발 저기라도. 아, 제발. 아, 진짜. 잡아. 그렇지, 그렇지. 어디로 가야 돼?
오픈.
괜찮아, 저기까진 금방 가. 아이, 우리 뿡댕이들한테 미리 사과할게요.
무한열차 들어가자.
진짜 미안해요. 제가 이거 막 억까 당해서 떨어져가지고 막 마지막에 엉엉 우는 모습 기대하셨을 텐데, 아이, 그런 모습 못 보여드려서 죄송하고요. 미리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원래 뛰었죠? 가자, 가자, 가자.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정탑이 너무 재밌고 키키키키키키 벌써부터 불쌍해 보이냐.
잠깐만. 뒤로 돌아와. 아, 잠깐만, 잠깐만!
붕아도 뛰면 빵하고 떨어진다.
스포 니은.
아, 진짜 계열받네 이거 게임. 그냥 다시.
아직 떨어질 기운.
아, 그렇지.
마구 떨어져서 24시간 내내 태초에 있어도 봐주라잉 봐주라잉.
슉.
교주님 마을에 로켓 준비했습니다.
가. 가!
이거 타고 올라가게 내려오쇼.
정타비 그렇지! 아, 이거 사장님이 타시는 걸 봤어요.
몇 시간 뒤에 우리가
이상하다. 지금쯤 떨어져야 내가 아는 뿡빵인데 너 누구야?
여기 아니야? 이렇게? 애들이 하는 걸 봤어. 나 예습 안 했어. 나 오늘 처음 잡아봐, 게임.
아니, 다 봤네, 다 봤어.
나 잡는 거 진짠데.
노잼.
나 겁나 잘하는 건데 그냥 뭐라 하고 싶어가지고.
초2고 비상식이다.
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해가지고 본 건데. 어이없어. 노잼이라고 막 억까하는 거 보니까 그냥 나 까고 싶어가지고 온리업 하는 것만을 기다렸는데 내가 생각보다 너무 잘하니까 못 가가지고 지금 뭐라 그러는 거잖아. 어? 1,000원 펀치로 나 때리려고 막 충전해놓고 헤헤 오늘은 타비를 얼마나 때리지?
화가 잔뜩 났네.
헤헤 헤헤 이러고 있다가 어?
방송 사고다. 일단 게임 재실행하자.
아니 왜 재실행하냐고.
타비야 눈치.
눈치 왜 챙기는데 내가! 한 5시간 정도 안에 자게 해드릴게요.
교주님 신악이 내려가고 있.
솔직히 예측했으니 클리어 두 번 해야지.
알면 괜히 떨어져
이래서 눈치 빠른 놈.
네. 아, 진짜 돌았나. 아, 제발.
아침에 인력사무소 갔다 왔는데
여기라도 잡아. 여기라도 잡아! 아니야!
해줄게. 민심 되돌릴 방법은 다 있다.
정타비 제발 눈치 챙겨.
H. 아! 아! 응, 금방 다시 올라갈 거야. 왜냐, 난 피지컬이 좋으니까.
컨닝 아웃 예습시
응, 아니야. 내가 우는 걸 원했지? 응, 절대 안 울어. 내가 우나 봐라! 이 자식들.
길을 알면 뭐하냐고 키키윽.
내가 우나 봐라! 이 새끼들.
그냥 순수 좀 맞아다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싫어.
이날만을 기다렸다.
응, 싫어. 싫어. 타비 때리지 마. 타비도 때리면 아파.
에휴.
잘해?
역시 우리 타비였잖아. 맞지?
지릴 것 같아.
여러분 걱정 마세요.
너무 무서워.
교주님
얼마 주면 떨어져 줄.
야, 어떻게 가지? 제발 잡아! 그렇지! 헤헤헤헤헤헤. 여기.
타비님 어디서 떨어지면 꿀잼 외치고 예습해오신 거 기대할게요.
잼민이 손에 기름 발라주고 싶으면 뽕빵.
여기 어디야?
대충 알았다. 타비의 실력.
어, 뭐야? 어,
히나와 대등하거나 그
그래서
나
이상이야.
떨어졌습니다.
허공 답보하는데?
내 의지로.
이거 뭐야? 와! 와!
아, 어디가!
자, 이거지.
할 수 있어.
72시간째인데 아직도 개천해요.
할 수 있어.
크크크.
태초만 가지 마. 그렇지. 아니야?
너무 많이 내려왔는데 그냥 처음부터 하는 게 좋겠네요.
<laughs> 뭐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떨어지는 타입이네.
처음에 좀 잘하길래 뭐지 했는데 역시 이게 탑이면 똥빵
Good. 진짜 진짜 진짜.
최준영 불
내일 보시죠.
<laughs> 씨, 짜증나. 저기라도 가. 잡아.
꽁댕이들 고통받는 채팅 보고 싶다고 업보상 스트리머 누구?
잡아. 잡아, 잡아.
한숨 자고 왔는데 이분 아직도 여기네요.
타비님 몰라서 그런 것 같은데 이거 올라가는 게임입니다.
짜증나. 이거 얼마 안 걸렸어. 다시 올라가면 돼.
방송 시간 채우려고
자작곡 물어봤는데 심한 말 박다니 너무해.
침대 또 없어? 어? 있다.
잠시 후.
다시 가면 돼.
위믹 정원 초과입니다.
무거워서 안 올라간 것 같네요.
크크루 빙뽕 빵뽕 빵뽕 빙 뽕빵 뽕빵 빙 뽕빵 뽕빵.
그냥 달리면 되는 건가? 그냥 달려요?
타비야, 이제 와다다다다.
그냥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야, 달리자며!
게임은 잘 모르겠고 시복하네.
야, 달리자며! 너네 진짜 쓰레기다!
무섭네.
진짜, 나 진짜 배신감 들었어!
어메
야!
리리언 아이솔레이션 레저.
여기다. 하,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길을 모르겠는데? 헬리콥터를 타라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90님 타비와 합방 한번 해주세요.
안 가지는데? 아니, 야! 진짜 짜증나! 이렇게. 이거 먹으라고?
타비님 이왕 여기 온 김에 왕관 세이브 하고 갈까요?
먹었다. 정답이 우승! 세이브했다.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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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씨! 나대다가 죽을 뻔했다! 우와! <laughs> 자, 퍼포먼스 보여드렸습니다.
Learn how to make money,
여긴가?
어휴 그래 예습 아닌
how to adapt socially,
어?
걸로 어디까지 예습함.
어, 뭐야, 여기 침대 있어! 알겠죠?
뭐야, 의외로 정상적으로 올라오네? 여기다. 아니, 나 예습 아니라고. 나 침대 어디 있는지도 몰라. 진짜야. 나 여기 보지도 않았어. 아니, 나
쳤다.
타비가 예스오면 너 빵띠 말고 뭐해.
진짜로. 하, 됐다. 그래, 내가 예습쟁이야.
해초마을 유니버스 갑니다.
그래, 나 예습쟁이야. 그래, 미안. 예습해와서 미안해. 근데 이 게임이 의외로 잘 되는 거기는 해.
거 받을 때비 예습한 거 봐주.
저도 제가 이렇게까지 잘할 줄 몰랐어요.
내 생각엔 브금 때문에 버프 받은 거 같다. 뽕빵 고트뮤직 틀어라.
그만큼 준비성.
진짜로. 전화 받으래?
예습한 거 나올 때마다 예습한 거 봐주라잉 하면 봐주.
여보세요? 아.
어, 잠깐만, 잠깐만.
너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지금 내 방송, 아니, 내 방송 방해하면서까지 지금 이런 걸 해야겠어? 리제야? 너 진짜 쓰레기다, 리제야.
인생 뽕 빠지셨네요 따비본뱅이. 온리업 홍보가 뽕빵에 비하면.
그래, 리제야, 네가 행복했으면 됐다. 타비 갈게. 행복해라. 아!
메인 메뉴에 일체 clear save 된 거 있어.
괜찮아? 아, 진짜? 알겠어.
너 인생 뽕빵 된 거야 그.
와, 저건 좀 진짜 나빴다 뽕빵띠.
괜찮아. 괜찮아요.
아니 도대체 뭐해?
속은 제재죠.
그걸.
속은 제재죠. 괜찮습니다. 갑시다.
진짜 하실 줄 몰랐어요.
아니야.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어차피 저기까지 금방 올라가요. 제가 소리 지르고 엉엉 우는 모습만큼을 기다렸겠지만 이런 걸로 꺾이지 않아요. 뭔가
캠 껐다 키면 돼.
좀.
정상이 어찌
この世界へ痛みを.
드디어!
이발 물결.
빵띠 잘못 곰돌이 팬티 스킵하셨으니 타비님 거라도.
개소리 하지 마! 드디어 새로운 맵이야!
타비야 타비야 재미있게 만드는 방법.
Oh, fuck! Wow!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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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제 본 실력 보여주시죠. 이때까지 연기 잘 봤어요.
이게 제 본 실력이에요!
다음.
여기 가고. Good. Good. 아, 됐다.
레이꼬 불러주는 타비 보고 싶다.
어디? 여긴가? Let it go. 그렇지. 응, 절대 태초 안 가? 진짜 어이가 없네. Let it go 한마디 했다고 그렇게 떨어질 일이냐고! 됐어.
곰돌이 버프를 안 받아서.
떨어져 떨어져. 아 미안.
아, 언제까지 떨어져?
곰돌이 안 봐서 벌 받은 거예요? 곰돌이 안 봐서 벌 받은 거예요?
진짜 예술이네 크.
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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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저거 타비 나가 죽어!
화내지 마.
비록 친주.
안녕하세요, 모비입니다.
야!
다음은
타비님 24시간이 모자라 불러주실 수 있나요? 모자라 보여.
너와 함께 있으면 너와 눈을 맞추면 24시간이 모자라. 안녕 히나야. 히나방에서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6시간째 온리업을 하고 있는 정타비입니다.
나 클리어만 다 못.
아, 이게 억잡이 안
곰돌이 팬티 가끔 고양이 강아지.
아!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다 팬티신의 저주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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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발!
와 신난다.
졌다 졌어.
히나야.
만나
여보세요?
히나야.
곰돌이는 이상이야.
왜?
응원해줘.
<laughs> 너 진짜 못하더라. 내가 일단 응원하기 전에 훈수를 해줄게. 내가 깨본 입장으로서.
아니, 필요 없어. 응원이나 해.
<laughs> 아니, 그럼 내가 힘날 때 듣는 노래 쳐볼게. 나 불러줄게.
응.
눈 딱 감고 나가.
을 써줘.
너 진짜 미쳤어?
미안해.
너 진짜 미쳤어?
타비야. 타비야.
어? 왜?
지금 4시 44분이야.
근데 어쩌라고.
이건 불길한 숫자야. 그러니까 1분만 기다렸다가.
그게 무슨 소리야?
4가 4개야. 맞긴 해. 봐봐, 봐봐. 내가 불길하다 했지? 봐봐, 봐봐, 봐봐.
괜찮아? 다시 가면 돼?
저주.
다시 가면 돼. 그냥 너가 내가 떨어지는 걸 보고 싶어서 그냥 말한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걱정돼서 말한 거 맞지?
여기서 살죠.
응.
왜 뭐야? 이쪽으로 가는 거 맞지? 어머 어머 어머, 안녕?
야, 근데 너 진짜 이거, 쟤가 진짜 이거 제 장난 아니고 번개 쓸 수도 있어.
응, 아니야. 거짓말 치지 마.
믿지 마, 믿지 마. 안 믿고 손해봐라, 안 믿고 손해봐라.
응, 거짓말 치지 마.
반갑보리.
왜 안 믿어주냐, 왜.
너 확실해?
<laughs>
너 공겜 걸어.
아니.
확실하면 공겜을 걸어.
알았어, 나 아무 말도 안 할게.
걸지도 못하는 바보가.
칸나야 제발 한 것만 해다오.
응, 싫어? 응, 아니야? 안 돼. 가자.
지금 제일 너무한 건 무자비하게 클리어하려는
안 되는 그건가요?
아니, 그냥 신기했어.
탑이다.
그러면 무자비하게 클리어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나요? 예?
아니, 그냥 신기했어.
제발.
<laughs>
괜찮아. 여기서 잡으면 돼.
너 진짜 못한다.
어, 뭐야? 어, 뭐야?
<laughs> 어?
미친놈이! 여기라도 잡아. 제발.
아, 내가 이걸 원했다고, 진짜.
제발 여기라도 잡아.
안 되지.
아, 잡았다!
절대 안 되지. 아, 와, 이걸 잡아? 와.
쉣. 아, 진짜 그지 같은 게.
<laughs> 거기 못 간다, 못 간다.
특택 칸나.
나야, 되게 행복해 보이네?
야, 그래도
감 감 감
갔나요?
여기까지
감 감 감 감
사랑해 갔나요?
왔네.
사랑해.
타비.
야, 태초보단 낫지.
네.
로 올려주세요.
가서 또 떨어지자. 그러면 진짜 감다살.
무한반복으로 듣자.
웃기지 마, 정인아.
그쵸, 그쵸.
쌉소리 하지 마, 정인아.
예.
뭐야, 안 떨어지네? 아, 떨어지는 줄 알고 심장. 제발 가지마. 제발 가지마!
히나님 태초 보고 싶다 하면 보여졌는데 힘이.
뭐야, 왜 가질 않니? 야, 이거 버그니? 설마. 아, 제발. 아, 간다! 아, 간다!
가만히 있어봐.
간다! 간다! 간다!
다행이다.
간다! 간다! 어?
내가 그러니까 다이어트 하랬지?
웃기지 마. 웃기지 말라고!
다시 내려가야겠다, 타비야.
하네요. 감사합니다.
어떡해.
이건 아니잖아! 아, 제발 안 돼!
다시 가봐.
아니잖아.
다시 가봐. 조금만 더 기다려봐.
일을 못 한다는데 태초한다면.
간다! 이 그지 같은 똥개! Good. 아, 뭐야? 아! 너무 무서워. 올라가, 올라가.
타비님 2부 항아리 게임 하신다고요?
응, 안 해요.
We are in this world to gain experience, and in order to gain experience, we need to move forward.
그렇지. 안 돼. 잡아.
So the meaning of the game is only
어이 정타비 부금은
아,
itself.
준비했고.
됐다.
Wow, that's cool.
아, 드디어! 하는 거냐고!
로드님 축하합니다. 뿡맨.
정답이! <laughs> 사장님, 저 가요! 나간다!
타비야, 개멋있어. 개짜네 우스.
<laughs> 와, 내가 이걸 깨는구나! 진짜로! 이거거든!
어이어이 정탑이 믿고 있었다고.
이거거든! 내가 진짜 이걸 깨는구나! 선생님들 너무 고생 많았어요.
타비 우승 축하해.
너무 고마워요. 지겨웠을 수도 있는데. 아, 재밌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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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